차고문?
어.
그러면
아, 뛴다, 뛴다. 백칠십, 백칠십 방향. 아. 이겼어?
잡은 것 같은데? 근데 혹시 몰라. 이 층 올라가는 이 뭐야, 옥상 침낭 니 거야?
어.
얍실하게 지만 깔았네.
너 없어, 침낭?
침낭 없지.
그지, 이 새끼인가?
<laughs>
짤지?
구독, 좋아요야?
좋아요.
<laughs> 야, 야.
어. 저 집 터친다 보다.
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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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야, 한 명은 멀리 있다는 소리야.
헬기 소리 나잖아. 이 방향에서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숨어, 숨어. 온다. 옆집 옥상. 야, 옥상에 있다. 저쪽. 그 집, 그 집 옥상. 숨어, 숨어. 온다. 붙어보자. 야, 붙어야 돼, 붙어야 돼. 쟤네 어차피 같이 있을 거라서. 쉣.
나 더 진입하는 중. 하나 다운.
탔어?
어, 하나 다운.
아, 들어가면. 어디야? 이게? 아니, 안 보이구나. 나 왔어, 나 왔어.
어디, 어디? 어, 이, 이 밑에야. 잠깐만, 나 로켓 들고 있거든? 하나 쏠게. 애들 보이면. 시체 밑으로 떨어졌어.
어, 저기 하나 떨어져 있다.
잠깐만.
밑에야? 올라가, 올라가.
안 돼, 점프가 안 돼! 아, 점프가 안 돼. 불 때문에. 아, 실수로 눌러갖고.
걔 있어?
아니, 아니, shotgun trap, shotgun trap.
어디야?
비밀번호 단다. 야, 왔어, 왔어.
어디? 가봤어?
아니, 아니, 아니. 아, 놀래라.
아, 문 닫았네.
괜찮아, 괜찮아. 야, 내려가면 어떡해.
아니, 아니, 여기 문 닫았다니까?
괜찮아, 괜찮아. 로켓 준비해.
아, 나 죽었어.
어. 살리는 중. 나 의료키트 없어.
나 있어. 여기.
야, 이거 들고 있어. 로켓, 로켓, 애초에 로켓을 들고 있어, 그냥. 그래갖고, 문 열리는 거 보이면 쏴버려. 한 명 왔다. 한 명 위에 왔어.
위에?
어. 내려가야 돼. 홀리 쉣.
뭐야, 어디야? 어딜 가는 거야?
하나 다운, 밑에 있는 애. 밑에 템 먹는 애 잡았거든?
바로 앞에 하나 있다.
아, 나 죽었어. 아, 양각이야. 위에서 내려오고. 아, 아 대포 뺏겼다, 씨.
씨포 던졌어.
어, 또 붙인다, 얘네. 어?
씨포 던졌어, 아무데나.
너가?
어, 어.
아, 대포 뺏겼어.
괜찮아, 괜찮아. 밖에 한 명 있고. 야, 얘가 문 열어가지고 나 밖으로 나왔어. 여긴 건차 있고. 왔다, 왔다.
떴어?
아, 자물쇠 없는데. <laughs> 아씨, 까비. 아, 문 좀 빨리 달걸. 아, 이런, 이런.
빨리 와서 고쳐. <laughs> 어, 부순다, 부순다.
부순다, 부순다. 부수라 해, 저거. 저거 일반 로켓 같은데? 저 일반 로켓인데, 저건.
왜? 사건 만들어놨어?
어, 어. 빨리 챙겨, 빨리 챙겨.
이려.
야, 뚫었어, 뚫었어.
걔가. 걔가?
어. 아, 놀래라, 씨. 아, 놀래라, 씨. 아, 곰이, 씨. 그냥 헬기구나. 야!
어.
살았어, 살았어. 헬기 레이드한다, 헬기 레이드한다. 야, 헬기한테 어그로 끌려야 돼.
저기 있다. 발 보인다.
내가 헬기한테 어그로 끌릴게.
아! 왜 날 때려, 헬기?
야, 헬기 피해서 숨어. 헬기가 이쪽으로 대포 속에. 그렇지, 날라온다, 날라온다! 오케이, 오케이! <laughs> 너무 좋고, 너무 좋고! <laughs>
헬기 나 존나 싸. 앞에, 앞에 뚫렸어, 대문!
오케이, 오케이. 잠깐, 헬기 한 타임. 야, 오케이, 대박! <laughs> 너 들어왔어?
저 너 아니야?
나야, 나야.
너 샷건 쏜 거 너지, 방금 집안에.
어, 어.
나야, 나.
아, 그래? 야, 체력 좀 있어? 나 약 좀 줘.
어. 일로와. 이거 하나뿐이야.
오케이.
야, 이거 일단 입어. 입어, 입어. 얘 문 여기서 열어야 되거든, 무조건?
어. 야, 샷건 이- 여기 또 있는데?
어디?
오케이. 샷건탄 하나만 줄래? 하나만 있으면 돼.
샷건 나 이게 끝이야.
야, 그래? 오케이. 아, 어그로 좀 끌려야 되는데.
잠깐만. 나 여기서 나와봐. 여기서 기다려봐.
오케이. 대기할게.
문이 거기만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고 올게.
응. 야, 두 명인데? 밖에 한 명 돌아다니고.
헬기 나 쏜다, 헬기 나 쏜다. 밖에 나야.
아, 그래? 한 명 더 있는데, 바, 바깥쪽에?
어그로 끌고 있어. 헬기 여기 쏜다.
대포 쏠 때까지 버텨! <laughs> 대포 버텨!
아, 나 못 버텨. 나 피 없어 이제.
못 버텨? 그럼 들어와, 들어와. 야, 이게 터졌다. 쟤네 집에서, 아이, 놀래라. 쟤네 집에서 완전 그거네.
얘 여기밖에 없어. 문 여- 밑으로 해서 내려오려면.
야, 야!
어?
소리 들리잖아.
여기밖에 없어.
아, 그래?
내려오려면. 나 여기서 대기 깎게. I'm gonna back boy.
<laughs>
I'm gonna back back boy.
아, 이 자식 밖으로 와.
니들이 개맛을 알아? 개맛을 알아?
<laughs>
야, 저기 있다. 으아, 나 죽었어. 나 이제 문 앞에서 죽었거든?
밖에서?
어, 이제 아마 내려, 얘 내려올 거야. 템 먹으려고. 너 집안에 있어?
잠깐만.
네. 내 밖에 나갔다 누구?
아, 맞췄는데.
죽었어?
어.
야, 나, 야, 한 대 맞췄는데, 씨, 그게 없어. 아, 탄이 없어서 못 죽였어.
걔 어딨어?
찾아다가 돌아가, 정면으로 돌아가면 있어. 왼쪽에 문 뚫려 있어.
신랑 벌써 잡았어?
어. 끼미! <laughs> 말하기도 전에 킬 쳐버리네.
Fuck man. 왜요? 너야?
어, 잡았어. 그냥 한 대, 나, 한 명 온다.
존나 센데? 마, 아, 아. 떴어?
저게 안 죽어?
어디야? 어딘데?
백칠십 방향. 한 네 발, 다섯 발에 헤드까지 맞췄는데 안 죽네.
어,
아, 위험하다.
죽겠다.
올라올 수 있겠어? 아니, 너,
올라왔는데. 나왔어, 왔어.
와봐, 와봐. 이거 먹어, 이거 먹어.
야, 누구 나온다. 나 피가 없어.
괜찮아, 괜찮아.
피가 아예 없어.
밑에, 밑에. 쟤네 아까 걔네, 걔네 같은데? 야, 너 샷건, 샷, 일로 와봐. 샷건 줄게. 오른쪽으로 와.
샷건 있어, 샷건 있어.
아이, 두 개는 들어야지, 임마. 여기, 여기. 아무래도?
아, 나, 나 죽었어.
괜찮아, 다시 와.
밖에 있는 애인가 보다. 야, 야, 맞.
어, 밖에, 밖에 두 명 있어.
오케이, 넌 죽었어. 나 뒤치기로 해갖고 잡는다, 내가.
두 대, 두 대 맞췄어.
샷건
느낌 쎄한데. 아, 난 저 두 팀을 견제해야 되잖아.
유탄 발사기 소리인데, 저건?
아. 얘 대포 들고 와서 내가 죽여버렸어.
아낌없이 주는 나무네. 쟤 자꾸 뭐라 한다.
얘네 너무 시끄러워서 어딘지 모르겠어, 애들이. 지금 밖에 애들 왔고.
나 돌고 있어. 대포 간다.
내가, 내가 쏜 거야.
죽였어?
어. 어쩔 수 없다.
어디에서 죽었어, 얘? 한 명은?
건물. 이, 이 층에서
어. 기다려봐. 나 지금 아까.
너 들어왔어?
어.
더 와볼래? 나 얘 들어왔거든, 아예?
어디 있어, 너? 안쪽에 있어, 너?
어.
아, 정말 제대로 맞췄어.
아! 아, 뭐야, 얘 들어왔는데? 너보다 얘가 더 빨, 아, 난 너가 들어왔다는 줄 알았지?
들어왔다니까?
아무튼, 이 정도면 이득 많이 봤다.